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시편 칠십일 편 십사 절. 나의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와 나의 영혼을 의탁합니다. 내 힘이 쇠약해지고 상황이 어려울지라도 나는 결코 낙심하지 않고 더욱더욱 주님을 찬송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늙을 때까지 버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님의 능력을 다음 세대에게 전하고 주의 힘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기까지 나를 붙들어 주소서. 나의 남은 생애가 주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비록 깊은 고난과 수렁이 나를 에워쌀지라도 나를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실 주님을 신뢰합니다. 나를 다시 살리시며 창대하게 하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내 영혼이 종일토록 주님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겠습니다. 나의 평생이 주를 향한 찬양이 되게 하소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